미래에셋 장학재단에서 제작한 키트입니다. 친환경 종이 홀더를 제작해서 진행해드려 직접 디자인 기획 제작한. 안녕하세요. 에이블밤부입니다. 저희 에이블밤부는 한국디자인진흥원에 등록된 디자인 전문기업으로서 고객사의 브랜드 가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브랜드 맞춤 굿즈 및 키트와 같은 홍보물 제작을 디자인 기획부터 제작, 납품, 그리고 재고관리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에이블밤부는 고객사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에 맞춘 독창적이고 효과적인 디자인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에이블밤부는 중국과 베트남의 지사를 통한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비용 효율적인 생산과 철저한 품질 관리를 보장합니다. 현지의 다양한 생산 공장들과의 엠오유 체결로 우수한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경제적인 가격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에이블밤부는 프로젝트의 모든 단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고객사님께서 원하시는 일정 내에 최상의 결과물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디자인 기획부터 시작하여 제작, 납품, 그리고 이후의 재고 관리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고 고객사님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에이블밤부는 케이씨엘과 엠오유 협약을 맺고 있어 모든 제품에 필요한 인증 절차까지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사님께서 제품의 품질과 안전성을 보장받을 수 있고 국내외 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키트는 바로 앞에 보이시는 미래에셋 장학재단에서 제작한 키트입니다. 키트는 보시는 것과 같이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박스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스폰지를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 종이 홀더로 제작을 진행해드렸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드릴게요. 키트를 보시면 미래에셋 장학재단의 브랜드 컬러에 맞춰서 끈부터 박스 컬러까지 저희가 다 맞춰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끈에 보이시면 미래에셋 장학재단의 로고도 실크 인쇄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이 손잡이를 달아서 제작한 이유는 미래에셋 장학재단에서 장학생들 설명회 이후에 장학생들에게 배포하는 용도로 제작되었기에 장학생들이 편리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손잡이를 달아드렸습니다. 안쪽에는 제품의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 친환경 종이 홀더를 제작해서 진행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미래에셋의 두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바깥에 보이시는 주황색 부분과 이 안쪽에 보이시는 네이비 컬러 두 가지 컬러로 저희가 디자인을 직접 진행해드렸고요. 이 안쪽에다가 미래에셋에서 장학생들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와 키트 구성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테일하게 일러스트로 그려 장학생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총 다섯 가지 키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키트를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구성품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미래에셋 장학재단이 장학생들에게 보여주는 축하 메시지 카드가 디자인해서 넣어드렸고요. 이 아래쪽에는 장학생들이 책을 많이 보기 때문에 책을 볼 때 필요한 북 파우치가 넣어져 있고, 그 아래쪽에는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에서 전달하는 발간한 책까지 저희가 아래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이 모든 제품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박스를 디자인하여서 저희가 넣어드렸고요. 견고하게 폴더 박스까지 저희가 직접 디자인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이 안에 들어간 구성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 구성품은 저희 에이블밤부에서 직접 디자인 기획 제작한 굿즈들입니다. 이 구성품들은 장학생들이 해외에 나갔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로만 구성을 하였고요. 이 가장 눈에 띄는 메시지 카드가 있는 이 박스부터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구성품들 모두 미래에셋 장학재단의 브랜드 컬러에 맞춰진 제품들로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하였고요. 이 제품은 캐리어 스트랩입니다. 오렌지 컬러가 굉장히 상큼하고 브랜드 컬러에 잘 맞춰져 있고요. 여행 갈 때 많이 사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캐리어가 열리는 경우가 있어서 캐리어가 열리지 않게 잡아주는 스트랩입니다. 튼튼하고 견고하게 그리고 브랜드 컬러에 맞춰서 제작해드렸습니다. 이 안쪽의 내용들도 저희가 직접 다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해외여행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핸드폰을 분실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서 해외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 분실 방지 스트랩입니다. 이 또한 브랜드 컬러에 맞춰서 남색과 오렌지색으로 저희가 직접 디자인해서 제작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호신용 경보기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호신용 경보기 제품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윗부분에 안전고리를 제거했을 때 큰 경보음과 라이트 기능이 있어서 위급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경보기와 뒤에 고리까지 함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행할 때 혹은 해외에서 가방에 장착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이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바로 여행용 어댑터입니다. 기획하였고요. 앞쪽에도 미래에셋 장학재단의 로고를 실크 인쇄하여 잘 넣어드렸습니다. 어댑터 크기에 딱 맞게 오렌지색 박스를 제작하여서 넣어드렸고요. 이 어댑터는 최신형 어댑터로 유에스비 단자와 씨 투 씨 단자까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아주 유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겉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없기 때문에 보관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북 파우치인데요. 이 북 파우치의 컬러 또한 미래에셋 장학재단의 오렌지 컬러와 네이비 컬러를 잘 활용하여서 저희가 직접 디자인해서 제작해드렸고요. 이 아래쪽에 미래에셋 로고까지도 저희가 자수로 넣어드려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 북 파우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북 파우치와 동일하게 오른쪽에는 간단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책을 끼워서 우리가 볼 수 있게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또 만들어서 넣어드렸습니다. 북파우치에 들어가는 이런 포인트들도 미래에셋 장학재단 브랜드 컬러를 활용해서 저희가 맞춤 제작해드렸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에이블밤부는 일반적인 기성 제품의 로고를 인쇄해서 제작하는 납품 방식이 아닌 직접 브랜드 맞춤으로 제작해드리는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들은 기업이 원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디자인 기획해서 제작한 제품들입니다. 저희 에이블밤부와 함께라면 디자인부터 생산, 인증, 그리고 재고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저희 에이블밤부 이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으며 고객사님의 브랜드 성공을 위한 든든한 파트너로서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브랜드 굿즈 그리고 기업 키트와 같은 홍보물 제작이 아직도 고민이신가요? 저희 에이블밤부에 지금 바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아래 더보기란을 보시면 저희 에이블밤부의 메일 주소가 들어있습니다. 메일 주소로 많이 문의 부탁드릴게요.